이렇게 그냥 툭 걸치는 거예요. <laughs> 345TV. 안녕하십니까. 345TV 국가공인 스타일리스트 나란남자입니다. 자, 우리 아재들 중에서 겨울에 추워가지고 목에 머플러를 하려고 하는데 두꺼운 머플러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분들, 그런 분들 있으시죠? 저도 겨울 되면 추워가지고 목은 추운데 까끌까끌한 울 머플러를 이렇게 두꺼운 걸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두꺼운 머플러를 할 수 없는 아재들을 위한 스카프 추천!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 드릴 아이템은 바로 스톨입니다. 스톨은 원래 어깨 위에 이렇게 살짝 걸치는 그런 천을 말하는 게 스톨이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스톨을 다르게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얇은 스카프, 얇은 머플러의 형태, 봄, 가을 간절기쯤에 하는 얇은 머플러, 이렇게 비치는 얇은 머플러의 형태를 스톨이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스톨 같은 경우는 사실 간절기 때 매는 게, 가볍게 매는 게 제일 잘 어울리기도 하고 제일 계절상에 맞기도 하죠. 하지만 한겨울에 두꺼운 머플러를 하기 힘드신 분들에게는 이것만 둘러도 보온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목이 따뜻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울에 민감하신 분들을 위해서 스톨의 스타일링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쉬운 방법은 이렇게 그냥 툭 걸치는 거예요. 이런 방법은 약간 클래식한 경우, 그냥 이렇게 축 늘어뜨려서 코트를 위에 입는다든지 아니면 자켓을 입을 때 이런 식으로 늘어뜨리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많이 아시는 방법인데, 이렇게 이제 반을 접은 다음에 가운데다 껴주는 방법. 이 방법은 사실 엄청나게 따뜻해요. 그리고 굉장히 간편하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조금 더 세련된 포인트를 한번 활용해 보고 싶다고 하면 조금 짝짝이로 이렇게, 그래서 짝짝이로 이렇게 길이가 이렇게 연출이 되겠죠. 이런 방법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제가 아주 즐겨하고 좋아하는 방법인데요. 한번 그냥 둘른 다음에 한 바퀴 감아주는 겁니다. 한 바퀴 감아주는 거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다니는 거죠. 사무실 같은 데 있을 때는 저는 이런 방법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넉넉하게 이렇게 길게 하면 뒷목만 살짝 따뜻해지는 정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고요. 밖에 나간다, 조금 추워진다 그러면 이제 목을 조금 당겨서 이렇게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시면 목 부분이 바람을 많이 막아주면서 좀 따뜻하게 연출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밖에 나가면 바람 불어가지고 이게 휙 날아가거나 이런 <laughs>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이제 고정을 시켜주는 방법은 안쪽에서 하나 넣어줘요. 이거 안쪽에서 하나 넣어주고 바깥쪽에서 하나를 넣어줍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는 방법. 그래서 더 당겨서 더 당겨서 이렇게 조금 펼쳐서 목 부분을 스타일링 해주시는 방법, 이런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조금 포인트 삼아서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걸 늘어뜨린 다음에 한번 묶어주는 거예요. 한번 묶어주면, 묶어주고 얘를 조금 더 매듭을 좀 펼쳐주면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늘어뜨리는 방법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할 수가 있고, 뭐 넥타이처럼 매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 정도의 방법만 써주셔도 스톨의 스타일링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반다나입니다. 반다나가 정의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무늬, 페이즐리 무늬나 사라사 패턴이 들어가 있는 무늬에 조금 큰 손수건 정도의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다나 같은 경우도 사실 그 패피들이 여름에 반팔에 이렇게 입는 것, 하지만 겨울에도 사실 살짝 이렇게 목을 감싸주면서 목의 보온성을 거슬리지 않게 목의 보온성을 높여주는 그런 아이템이 될 거고요. 보통은 손수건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접어가지고 손수건처럼 호주머니에 이제 꽂고 다니면서 남자의 그 아이템, 여자분들이 울면 이렇게 딱 건네주면서 손수건 눈물을 딱 펼치게 되면 이와 같은 형태로 목에 두를 수 있는 충분히 큰 형태로 나옵니다. 이 사이즈가 보통 50cm, 가로 50, 50, 뭐 50에서 60cm 정도가 되는 크기가 조금 적당한 크기고요. 포켓 스퀘어랑 조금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크기가 확연하게 달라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포켓 스퀘어 같은 경우는 충분히 크기가 큰 형태가 반다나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목에 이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반다나를 스타일링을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많이 접죠. 띠 모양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말아준 다음에 목에 이제 걸치면 되는데, 이렇게 말고 나면 이 끝부분이 이렇게 그 조금 삼각형이 삐져나오거나 풀려나오는 부분들이 조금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펼친 다음에 반으로 접지 마시고 삼각형을 양쪽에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가장 편한 방법은 지금 이렇게 그냥 한번 묶어주는 거죠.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묶어주시면 목에 그냥 잘 맞게 이렇게 연출이 될 거고요. 이 매듭을 안으로 집어 넣어 주든지 뭐 밖으로 빼든지 그거는 상황에 맞게 잘 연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매듭이 포인트거든요. 이 포인트인데 이게 조금 올라가거나 이렇게 공중에 붕 떠가지고 조금 싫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조금 다른 매듭 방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반다나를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묶어줍니다. 묶어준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반다나를 서로 당겨주는 거죠. 자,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나오거든요. 한쪽이 삐져나오겠죠. 그거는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345TV 국가공인 스타일리스트, 오늘 스카프, 두꺼운 울 머플러를 할 수 없는 아재들을 위한 스카프 스타일링을 한번 제안을 드려봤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재밌는 아이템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